죽은 사주에 가까울 정도로 차가움이 좀 많이 느껴지는 사주였어요. 네, 안녕하세요. 천신도령입니다.
어떤 분의 사주를 넣고 이름은 알려드리지 않을 겁니다. 이분이 어떤 성격이고 어떤 분인지
남자인지 여자인지만 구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상당히 큰 높은 사주는 맞아요. 이분 같은 경우는 판단력도 좋고 어디에 높은 자리에 있어도 있어야 되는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나라의 녹을 먹을 수 있을 만한 사주의 그릇을 가지고 있고, 또 하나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이목을 받을 수 있는 사주입니다. 따라서 하지만 뒤에 칼에 꽂히는 형국이라고 봐야 돼요. 앞에서는 보여주기식이고 뒤에서는 너무 적들이 많다는 거죠. 어찌 보면 이 사주에서는 자기가 노력은 상당히 많이 하나 그에 비해서 노력에 비해서 얻어지는 것이 좀 부족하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의 사주대로라면 감에 있어서 어떤 금전의 복이나 어떤 이끌고 가는 오너의 이 자질이 상당히 강한 사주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제일 조심해야 되는 것도 관재를 좀 조심을 좀 해야 됩니다. 관재 구설이 좀 많이 남의 입에 오르라. 물론 이목을 받으니까 그럴 수도 있겠지만 의외로 조금 잡음이 좀 많다라고 볼 수 있으면 이 사주에서 자기가 하고자 하는 걸 무조건 이루어요. 그거는 상당히 조금 좋은 사주다. 이름을 제가 받지 않아서 자세한 뭐 100%까지는 아니더라도 일단 여기를 봤을 때는 어느 정도 남의 이목을 받을 수 있고, 하지만 나중에 결과론적으로는 좀 많이 처질 수 있는 뒷심이 좀 부족한 사주다.
이분에 대해서 저희가 두 가지를 여쭤볼게요.
네, 네.
여자 관계는 좀.
한 여자로 절대로 만족을 할 수 있는 사주가 아닙니다. 지금 결혼 생활을 많이 하고 있다고 본다면 다른 또 첩을 둬야 되는, 옛날로 말로 따지면 첩을 둬야 되는, 그러니까 여자 관계는 좀 문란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분의 그 성격.
네. 이 사주의 12월생이면 모든 걸 포용하는 것처럼 보이겠지만 너무 단칼이에요. 보여지는 이미지와 보여지지 않는 이미지가 너무 강하고 들어주는 척은 해요. 소위 말해서 들어주는 척은 하지만 결국은 자기 주장이 강하기 때문에 결말을 짓는 거죠.
이분이 경기도지사 이재명
아,
씨의 이제 사주, 지금 나와 있는 사건이랑은 선생님이 얘기하신 거랑은 좀 부합하는 게 많이 있는 것 같긴 해요.
네네.
이분의 운수를 봤을 때 이제 내년 3월.
네. 우리나라의 책임을 질 수 있을 만한, 네네네네.
네네, 그쵸. 그런지 아닌지 한번 봐주실 수 있을까요?
네. 근데 사실 이분 같은 경우는 진작에 됐었어야 돼요. 사실은. 어떤 나라에 큰 짐을 지고 갈 수 있는 사주이기도 맞고, 근데 자기 스스로가 좀 많이 고민을 하고 갈고를 하거든요. 근데 사실 나라의 내년에 운수를 놓고 본다면 12월생이면 충분히 나라를 짊어질 수 있을 만한 사주를 가졌다 볼 수 있습니다. 대선에서는 제가 볼 때 이 사주만 놓고 본다면 충분합니다. 부족함이 없다.
앞으로 이제 우리나라의 왕이 되려면 어떤 걸 좀 조심해야 될까요?
네. 너무 단칼같이 자르는 것은 좋지 않다. 포용 있게 좀 안아줄 줄 알아야 된다. 그것만 고치신다면 앞으로 우리나라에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재목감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선생님, 오늘은 성함을 드리지 않은 상태의 생년월일 들어봤고 그 다음에 성함을 드린 다음에 이제 이야기를 들어봤는데요.
네. 네. 네.
어떠셨어요?
물론 이제 이름이 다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사실 좀 사주가 처음에 딱 받았을 때 좀 무게감이 좀 있었어요. 죽은 사주에 가까울 정도로 차가움이 좀 많이 느껴지는 사주였어요. 소위 말하는 사자가 따라 붙을 수 있을 만한 국운 자체는 괜찮고 다 괜찮은데 어쨌든 아홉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건강 문제나 이런 것은 좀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아마 그런 게 보여져서 좀 무겁고 차갑게 느껴졌을 수도 있어요.
끝으로 한마디만 해주신다면.
정말 좋은 이름을 가지고 있고 나라의 큰 중체에 대한 그 자리를 맡으실 분위기도 분명하고 나중에 당선이 되시면 우리나라를 정말 그 어느 세계 누구보다도 잘 이끌어 주셨으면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